운에 보면 남자, 여자, 어떤 여자든 어떤 남자든 운을 만나게 되는데 자기가 인기를 얻거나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관심을 갖게 해서 슬쩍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바람기가 없는 사람인데 작명이나 개명을 통해서 그런 기운이 강해지는 이제 사례도 있나요?
어, 그런 사례 있습니다. 다만 그게 단발성이냐 연발성이냐 혹은 지속성이냐 이런 차이가 있는데 그게 이제 운의 흐름입니다. 제가 사주분석을 할 때 이런 사람은 반듯한 사람이에요. 바람 필 일이 없는 사람이에요. 사주정체성이. 근데 그런 사람이 바람을 피워서 걸립니다. 그건 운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운. 운에 보면 남자, 여자, 어떤 여자든 어떤 남자든 운을 만나게 되는데 자기가 인기를 얻거나 혹은 주변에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운이 들어갑니다. 이럴 때 이름을 바꿔주게 되면 관심이 증폭이 되죠. 즉 거절할 수 없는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그럴 때 선을 넘어가는 경우를 많이 봐왔습니다. 이게 그 단발성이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지속성이 안 돼요. 지속성 길게 가지 않는데 문제는 그 반대쪽에 있는 여자분들이 그걸 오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 큰일 났다. 이건 용납이 안 된다. 그러면 이제 파탄이 나는 거고, 그냥 어쩌다 실수겠지 이렇게 존이 넓은 사람이 있어요. 용서의 폭이 넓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쉽게 넘어갈 수 있는데, 그래서 어, 이름 바꿔놓고 막 여자가 갑자기 따르고 바람도 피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속되는 게 아니라 운하고 맞아 떨어졌을 때 그런 일이 있는 거지. 그러면 이름 바꾸면 막 연애만 하게 되고 막 그렇게 될 거 아닙니까? 이름 방향 그렇게 안 잡아줍니다. 왜, 왜 그러냐면 보통 아까 얘기한 도화나 재거든요. 재. 재가 많은 사주에 재를 넣어주, 내주지 않거든요. 그걸 억제해주거나 유통시켜주거나 이런 기운으로 이름을 짓기 때문에 끼가 없던 사람이 갑자기 이름 바꾸고 바람기가 발동이 되고 아니고, 그거는 운하고 그렇게 맞아떨어지는 시기가, 그렇죠. 그런 시기가 도래해서 오는 거고, 그런 시기가 지나가면 다시 적막 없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이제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운때가 맞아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도화가 있는 사람이 작명으로 뭐 이렇게 운때가 맞으면은 도화가 있는 걸 작명으로 좀 잡을 수도 있나요?
네. 지난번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살들이라든지 도화라든지 탕화 이런 살을 갖다가 이름으로 잡는다 이런 것은 그거는 논리 비약입니다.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관심을 갖게 해서 슬쩍 이렇게 속이는 거나 같습니다. 슬쩍 눈가림을 싹 하는 거죠. 그렇게 바뀌어지는 건 아니고, 도화는 도화 그 자체거든요. 다만 이름을 순화시켜 주게 되면 도화가 끼로 바뀝니다. 끼, 인기. 강사들도 일타 강사 이렇게 되는 건 끼가 있어야 됩니다. 끼 없으면 안 됩니다. 사람을 끌어모을 수가 없어요. 잘 아시겠지만 일타 강사다 그러면 정말 많은 인원을 분필 하나 가지고 집중. 그게 실력 갖고 되는 게 아닙니다. 실력. 운과 도화가 들어가 있어줘야 좀 더 큰 기운을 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게 이름으로서 이렇게 조절되는 건 아니고 좀 중화시켜서 바꾸는 거죠. 이렇게 싹 바꾸, 바꾸는 거죠. 온통 여심에 관한 그런 걸 갖다가 바꿔주는 거죠. 다른 쪽으로. 이런 기운이 있는 거지. 그걸 이름으로 설로 바꾸고 하는 거는 그거는 정말 정상적이지 않은 그런 케이스죠.